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찾아서 눈으로 보시고 또 입으로 함께 선포하시고 그리고 귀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 갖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늘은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일 절로 삼십 절의 말씀, 요한복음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는 쉰한 번째 주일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이십일 절부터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봉독한 이 말씀이 우리 어렵고 힘든 삶의 상황을 능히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믿으시는 모든 분들의 한 주간의 삶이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Ascension Sunday, 주님께서 승천하신 승천을 기념하는 그런 주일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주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더 지나시면서 여러 가지 가르치심을 주십니다. 그 맨 마지막에 권고하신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내게서 들은 바대로 약속하신 것을 믿고 기다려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라 하는 말씀을 마지막 권고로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신앙은 기다림이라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늘로 승천을 하시는데 제자들이 이렇게 주님의 승천하는 모습을 바라보니까 천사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울리면서 그렇게 승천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개신교 신앙 전통에서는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부활주일이나 또는 성령께서 강림하신 다음 주에 성령 강림절에 대해서는 많이 강조도 하고 그 절기의 의미를 새기면서도 유독 이 주님의 승천하심에 대해서는 조금 소홀히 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력으로 부활 승천 주일을 지키면 어, 뭐 캐토릭이 아닌가 뭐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제가 볼 때에는 복음서에서 부활이든지 승천이든지 성령 강림이든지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복음의 사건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우리의 신앙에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 승천주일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 그것은 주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 물론 하늘이 장소적인 개념이냐 하는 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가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렇게 올라가신 대로 천사를 통해서 하신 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사실은 이게 우리 신앙의 희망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올곧게도 살고 선하게도 살고 또 도덕과 윤리적으로 흠이 없도록 사는 것, 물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이 이 세상에 사는 데에 도덕이나 그런 윤리의 선함이 있다고 한다면 다른 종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유독 많은 것들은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은 다 같을지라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야, 그래야 마치 오늘 이렇게 승천하신 주님께서 오셨다가 다시 가시는 곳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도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에 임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 신앙에 대단히 중요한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고 올곧게 살아도 죽음의 문제를 그 윤리와 도덕으로 해결할 수가 없는 건 잘 아실 것입니다. 모든 것 가운데 오직 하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부활과 승천과 다시 오심으로 영생한다는 이 약속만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대답이기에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사는 것이고, 바로 그와 같은 우리 신앙의 본질과 근간을 다시 한번 확증하는 날이 오늘 이 부활 승천 주일에 우리가 다짐해야 될 귀한 가르침이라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우리가 팔 장 이십일 절부터의 말씀을 봉독했는데 의도한 것도 아니고 계획도 아니지만 주님 부활 승천하는 주일에 이 말씀에 이십일 절에 어떻게 시작합니까? 거기에 보면은 그 말씀이 내가 가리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주님이 승천하신다는 말씀을 오늘 본문으로 주셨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제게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이다 하는데 믿어 의심치 않고 이 말씀을 같이 나눕니다. 자, 오늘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을 보셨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주님이 이런 말씀도 하셨나? 이거 처음 듣는데 이런 것 혹시 느끼셨는지요? 사실은 요한복음을 쭉 읽어오신 분들 또 같이 말씀을 나눴으면 여기에 주께서 하신 말씀에 하나도 새로운 말씀은 없습니다. 다 이미 여러 차례 말씀하신 내용들입니다. 요한복, 요한은요, 복음서를 쓰면서 아예 복음서 처음 시작부터 오늘 이 말씀하신 그 내용을 조금 표현의 방법은 다르고 또 경험하는 그런 사람이나 사건에 따라 다르지만 일목요연하게 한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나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온 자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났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왔는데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가 있고 그분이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시다. 그리고 내가 이곳에 온 것은 내가 원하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왔고 그 뜻은 너희로 심판받지 않고 영원한 삶, 하나님의 나라에 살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반대로 너희는 이 세상에서 태어나고 이 세상에 속하였기 때문에, 이건 좀 속된 말로 죽었다 깨어나도 하늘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거듭난다는 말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것은 우리가 뭐 각성하고 새롭게 깨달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알 수 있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 말을 말씀드렸던 삼 장에서 얘기한 것처럼 하늘에서 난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이고, 이 땅에서 태어나면 골백 번 그렇게 주님 뭐 다시 태어나도 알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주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이 오신 이유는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보내신 뜻은 우리를 죽음으로 심판받지 않고 저를 믿고 저가 하는 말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저와 더불어서 함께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약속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그의 말을 믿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영생한다고 하는 것이 복음의 골자이고, 그것이 요한복음 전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목요연하게 이 요한이 전하려고 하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내용에서 크게 다르지 않고 다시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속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팔 장의 말씀을 보지만 우리가 일 장부터 쭉 보면 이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이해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이 세상에 속한 이가 하나님 나라를 가보지도 않았는데 그걸 말한다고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미국에 오지 않고 지금은 뭐, 뭐 많은 매스컴이 있어서 오기 전에도 다 알긴 합니다만은 생각을 해봐요. 미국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한국에서 미국은 이렇다라고 하면 뭐 그런 줄 알지 뭐 어떻게 알겠어요? 알 수가 없지요. 그런 건 마찬가지예요. 알 수가 없는 그런 지경이기 때문에 뭐라 그러냐면 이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사람들의 반응은 어렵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당시에 있어서 정말로 당대 최고의 지성인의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니고데모도 이 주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냥 일천한 그런 한 사람의 그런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만난 한 여인, 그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는 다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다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어렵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육 장에 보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니, 이렇게 어려워가지고 도대체 누가 들을 수 있겠느냐, 그렇게 불평하면서 그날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주님을 떠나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것이 지금까지의 이 전체 흐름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보면 본문 우리가 읽은 맨 마지막 절 삼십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들이 믿더라 되어 있습니다. 믿었대요. 많은 사람들이 믿었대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아주 대조적으로 사람들이 다 아이고 못 알아들어, 골치 아파, 너무 어려워 라고 하고 떠난 사람과는 아주 대조적으로 주께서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을 하니까 많은 사람이 믿었다라고 그렇게 봅니다. 이게 눈을 확 잡는 거죠. 어떻게 이 사람들이 믿을 수가 있었을까? 어떻게 믿었겠어요? 그걸 알려면은 이 삼십 절부터 위로 역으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면 주님께서 무슨 말을 하셨길래 그 말을 하시자 사람들이 믿었을까를 알 수 있겠죠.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이 바로 그 전입니다. 한번 보세요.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은 이 말씀을 딱 들으니까 아하, 그랬구나, 주님이 그렇게 하셨구나, I got it. 그러고서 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 전에 얘기하신 건 도대체 설득력이 없는데 이 말씀은 아주 내게 아주 이해하는데 굉장히 설득력이 있다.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예. 뭐 그렇게 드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제가 왜 묻냐면 여러분들이 뭐 말씀에 대한 이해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마 그때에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이 말씀을 하는데 어, 전에 못 듣던 얘기를 하셨네. 아유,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야지. 아마 그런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었겠지만 그러나 다 그렇지는 않았겠죠. 왜? 그 사람들이라고 뭐 우리 뭐, 뭐 머리가 훨씬 뭐 난 사람도 아닐 테고 말이죠. 더군다나 뭐 삐딱하게 그렇게 봐왔던 것들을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다 이해해서 그래서 믿었다고 하는 것에 조금 퀘스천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조금 보세요. 말씀하는데도 아버지 얘기하는데 무슨 얘기인지 몰랐다 그렇게 하고, 자 이제 내가 간다 그러니까 저 사람 뭐 자결하려고 그러나 왜 우리는 못 간다고 그래, 이렇게 그냥 영 엉뚱한 얘기하는 그 얘기가 쭉 이어지는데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그 많은 사람들이 믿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잘 설득이 안 돼요. 이 말씀이 도대체 정말 믿었는가 의구심이 날 때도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우리는 뭘 믿는다고 하면 그것을 아주 fully, 완전히 이해돼야 믿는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깨달아야 믿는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 정말 내가 이해되고 깨달은 건요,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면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깨달아지지 않기 때문에 믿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특별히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는 거는요, 우리의 지식적인 노력으로 되어지지 않는 걸 너무나 잘 압니다. 참 신비로운 것입니다. 근데 어쨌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니까 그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많이 믿었다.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볼, 볼 필요가 있는 게 도대체 그 말씀을 주님이 왜 하셨길래, 물론 그 말의 내용을 다 이해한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 말씀을 하셔서 말씀을 믿었다고 했으니까 왜 그 말씀을 하셨는가 하고 쭉 올라가 보니까 그 말씀이 이 이십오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묻는 거예요. 뭐라고 물었냐면 네가 누구냐라고. 이게 지금 우리 번역에는 좀 홀대하는 것으로 번역이 됐지만 영어로 Who are you? 라고 하니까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그렇게 물어봤다는 거죠. 예. 주님에 대해서 네가 누구냐? 아이, 건방진 사람. 이렇게 하면 또 선입관념이 다 나쁘니까 이렇게 물어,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었다고 생각해도 뭐 틀린 번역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들이 다 이해했건 이해하지 못했건 깨달았건 깨달지 못했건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믿었다고 할 때에 사실은 그 말씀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동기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주께서 하신 말씀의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도록 이들이 한 질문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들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질문을 뭐라고 했다고요? Who are you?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상식적인 것처럼 들리지만 복음서에 보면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 물어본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은 것, 그런 분은 많지 않습니다. 그럼 병든 사람들은 와서 묻기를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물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은 자기의 귀신을 쫓아내려고, 쫓아내달라고 또는 쫓아내실 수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자기가 안고 있는 문제가 답답해서 해결 못한 사람은 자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지의 여부를 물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 특별히 여기 나오는 바리새인들 가운데 또 대제사장들 가운데에는 주님을 골탕 먹이기 위해서, 고발하기 위해서 아주 나쁜 의도를 가지고 질문을 던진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인을 데리고 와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모세의 율법에는 이를 돌로 치라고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당신은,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서에 나와 있는 주님을 만나서 물어본 사람들의 대부분의 그 질문은 주님이 누구시냐에 대한 관심보다는 주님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자기의 바램, 이게 이루어질까? 아니면 이루어달라 라고 하는, 또 심지어는 골탕 먹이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관철시키기 위한 질문이 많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당신이 누구입니까? 라고 물은 이 질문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우리에게 도전해 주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서 우리도 주님께 대해서 많은 질문을 하고 요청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는 질문은 과연 어떤 질문을 하고 있는가? 창조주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성령님은 누구신지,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지, 아니면 오늘 본문에 또는 복음서에 나와 있는 많은 사람처럼 내가 예수를 통해서 무엇을 얻어야 될지, 하나님을 통해서는 내가 어떤 것들을 해결해야 될지, 이런 데 대한 관심을 가지고 주님에게 물어보진 않느냐 하는 것을 한번 점검해 보자는 얘기예요. 제 자신을 볼 때 사실은 당신은 누구십니까? 예수님 자신이 누구신지에 대한 관심보다는 주님을 통해서 내가 해결받고 싶고 얻고 싶은 것에 대한 그런 요청과 그런 질문한 적이 참 많이 있었다 하는 것을 숨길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지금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데 이 예배 속에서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될 질문이 뭐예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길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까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관심이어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사실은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심보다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기쁜 것이 더 큰 관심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자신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관심보다 그것을 통해서 관철시키려고 하는 우리의 욕심에 대한 그런 물음, 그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숨길 수가 없다는 것이 제 자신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이렇게 믿게 된 것은, 그것은 주께서 그들을 통해서 전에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것을 설득력 있게 잘 설명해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잘 깨달아서 믿은 것은 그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신비로운 역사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하시게 했던 그 질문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주님이 누구신지를 물어볼 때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시고 그래서 그 주님과 연결되어지게 하시는 역사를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구 장을 보면 삭개오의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왔지요? 근데 왜 나왔습니까?
그가 다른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조롱하고 손가락질하는 거 나는 억울합니다. 주님 아시죠? 그래서 하소연하기 위해서 나왔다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는 자기가 세리장으로 하는데 이거 뭐 누구든지 해야 될 일인데 하필 내가 하고 있습니다. 제 형편 아시죠? 하고 주님에게 위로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주님에게 나왔다? 라고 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삭개오가 주님에게 나온 건 단 한마디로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보고자 하여. He wants to who he is. 주님이 누구신지 알고 싶어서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삭개오 이야기 얼마나 놀랍습니까? 주님이 누구신지를 알고자 나온 그 삭개오에게 주님은 삭개오야 라고 부르면서 그 삭개오도 잊고 살았던 그 삭개오가 누군지를 알게 하시는, 너는 정말로 의롭게 살도록 이 세상에 태어난 자다고 하는 그의 그 모습을 깨닫게 해 주심으로, 그래서 그렇게 원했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기억하게 하는 역사를 베풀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의 가지고 있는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요청하는 것보다 우리의 기도, 우리의 예배, 우리의 감사를 받으시는 주님이 누구신지를 우리가 물어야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영어로 인사할 때 보통 어떻게 합니까? How are you? 그렇게 하잖아요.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그걸 배운 게 미국 가서도 계속 누가 How are you? 그러면 Fine, thank you, and you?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뭐 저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어떤 우리 교인이 사고가 났는데 자동차, 이렇게 police가 와서 물었어요. How are you? 그랬더니 그냥 I'm fine, thank you, and you? 그러더래. 그러니까 경찰이 너 fine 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참 웃지 못할 일이지요. 예. 저는 오하이오에 처음 와가지고 있는데 제 친구가 먼저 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으니까 누가 How are you? 그러니까 아, much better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멋있게 들리더라고요. Fine, thank you, and you보다 훨씬 잘 들려. 그래서 아, 나 저거 써먹어야겠다. 그래가지고서 어느 날 미국 친구가 How are you? 그러길래 어, much better 그랬어요. 그랬더니 much better than what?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이 친구가 감기가 걸려서 몸살을. 그 몸살 앓고 나가지고서 이제 물어본 거예요. 어떠냐 이제는. 그러니까 많이 나아졌다. 그런데 나는 그걸 모르고 그냥 much better 그러면 훨씬 더 폼나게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한 번도 안 쓴 거라 그냥 해본 거예요. 그럼 how are you를 묻는 질문은 뭐예요? 내가 어떠냐? 당신 어떠냐? 상태, 조건, 기분, 그의 느낌, 이런 것들을 묻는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누군가가 Who are you? 라고 물어본 기억이 있습니까? 여러분, 누가 Who are you? 라고 하면은요, 이상하게 봐요. 저 사람은 왜 저따위 소리 하는 거야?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안 쓰는 거예요, Who are you는. 그런데 How are you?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 하는 질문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지만 Who are you? 우리는 누군가?
사실은 신앙적으로 우리가 많이 물어야 될 질문은 바로 두 번째 Who are you의 질문입니다. Who am I? 내가 누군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하나님은 누구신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도전을 주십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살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간구하는 것 하나도 잘못된 거 없습니다. 다만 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누구신가를 잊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하는 그 신앙의 고백 속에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의 관여하심과 오히려 그가 누구신지를 물을 때 주님은 내가 누구인지를 바르게 깨닫게 하시는 귀한 역사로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이와 같은 귀한 질문을 놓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